네, 박광래 연구원님, 혹시 예전에 연애하실 때 롱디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오히려 따지고 보면 쇼티였죠. 네네.
쇼티요?
굉장히 가까운 이제 거리 내에서 연애를 했었고 굉장히 자주 만났었어요.
네. 근데 오늘 그 준비하신 기업은 조금 다르잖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롱디를 안 해보셨는데 오늘 기업은 좀 롱디를 하는 마음으로 애틋하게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결실을 보자, 이런 컨셉으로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일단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기업은 포스코라는 회사이고요. 그 철강 회사로 많이 알고 계시지만은 이제는 이제 종합 이제 소재 업체로 지금 발돋움을 하려고 하는 업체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좀 발돋움하고 또 새롭게 태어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포스코인데 롱디도 가능하신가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포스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포스코라는 기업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텐데 또 반대로 철강 기업이다라고 좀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포스코는 예전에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포항제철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있었고 지금은 이제 포스코로 이름을 바꿨는데요. 이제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단순한 철강 회사라는 포지셔닝이 있긴 하지만 그 매출 비중을 보시면은 실제 철강 비중은 55% 정도의 차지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비철강 사업들이 45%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이라는 또 항목도 있더라고요. 이 부분을 좀 이해하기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포스코가 이제 국내 공장에서 철을 만들면은 그 중에 절반 정도를 이제 해외 시장으로 수출을 하는데 그 수출 작업을 도와주는 사업 부분을 트레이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많이들 아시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런 트레이딩 사업 부분에서의 주요 계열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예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매출의 사업부별 비중이 어떻게 또 추이를 보였는지 이런 부분도 좀 거슬러 올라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 보시는 장표를 확인해 보면은 이제 연결 영업이익과 별도 영업이익의 차이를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요. 그러니까 별도 영업이익은 국내 철강 사업에서 나오는 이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연결 영업이익은 전체 연결 사업의 영업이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확인 가능하신 것처럼 그 두 개 변수의 차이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정말로 순수 철강 업체라고 불려도 크게 이제 무방한, 이제 이상하지 않았더라면은 지금은 이제 비철강 쪽에서의 비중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몇 년만 더 지나면은 좀 종합 소재 업체로 변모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단순하게 철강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르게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또 인식은 좀 다르잖아요. 어떻게 본다면은 철강 기업이기 때문에 관련된 소재의 가격과 주가도 지금까지 좀 연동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좀 유추가 가능한데 실제로도 그랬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제가 매출 비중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 영업이익 비중은 여전히 철강 쪽이 한 80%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서 그 주가도 이제 중국에서의 철강 가격의 움직임도 굉장히 이제 그 높은 이제 상관성을 보이고 있는 거를 우리는 도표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고요.
네.
그래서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신사업들을 지금 구상하고 있는 가운데 그런 신사업에서의 이익이 본격적으로 나올 때까지는 좀 중국이나 글로벌 철강 가격과 포스코의 주가가 같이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 롱디를 하듯이 좀 기다리는 마음으로 나중에 결실을 보기 위해서 포스코를 좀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지배구조가 좀 개편이 되면서 사업부도 많이 바뀌고 이런 것 때문이잖아요. 그 지배구조 개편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지배구조 개편을 통해서 이제 포스코가 이제 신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좀 더 이렇게 스무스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결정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포스코 그룹이 지금 구상하고 있는 신사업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니켈, 뭐 리튬, 수소와 같이 친환경 correlate 돼 있는, 친환경 relate 돼 있는 여러 가지 신사업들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신사업에서의 이익이 정말 빠르면 25년, 본격적으로 나온 건 2030년 정도부터 이익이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3년에서 한 7년 정도까지의 그 기간을 우리는 이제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오늘 이제 롱디의 컨셉을 이제 갖고 온 것인데요.
네. 네.
뭐 롱디를 하는 분들을 제가 옆에서 보면은 이제 롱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뭐 자기만의 취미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본업을 열심히 한다든지 이런 모습을, 이런 거를 해야지만 이제 롱디를 잘 이렇게 견딜 수 있는데, 포스코와의 롱디는 결국에는 이제 핵심이 배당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견뎌낼 수 있죠. 배당이 좀 그래도 나오니까 이런 것들을 좀 기대를 하면서 포스코에 좀 기대고 배당에 기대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2025년쯤에는 본격적으로 신사업에서 이익이 나올 테니까 그때 이제 결실을 바라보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에서 아침마다 이제 해외 주식 이제 뉴스를 전달해 드리는데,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분기 배당을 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몇 개 안 되는데 그 몇 개 안 되는 회사 중에 하나가 포스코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2017년부터 분기 배당을 시작을 했고요. 2020년 이제 코로나 시국 시작 때만 살짝 배당이 꺾였을 뿐이고, 지금까지 안정적인 배당 지급을 해왔기 때문에 3, 4년 정도는 배당 측면에서 중위험 중수익이라는 컨셉에 딱 걸맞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수준으로도 지금 배당 수익률이 무려 6% 이상 지금 나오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긴 호흡에서는 포스코에 대한 투자를 약간 적립식으로 해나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포스코 모두가 알고 있는 기업이었지만은 새로운 모습을 위해서 발돋움하고 있고, 그거를 좀 기다리기 위해서 롱디 연애를 하듯이 배당을 좀 기다리면서 좀 기대를 해보자, 이런 컨셉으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 철강 섹터와 소개팅을 해봤는데 소개팅 어떠셨어요?
매우 즐거웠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도 기업 소개팅은 계속 애프터 해주실 거죠?
네.
당연하죠.